오늘 설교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아멘. 모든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크게 유익이 되지만 그 중에 특히 성도님들 각 개인에게 더 개인적으로 많이 다가오는 말씀이 있을 것입니다. 제게는 오늘 읽은 이 본문 말씀이 특히 그런 말씀입니다. 전체 의미에서 그렇지만 마지막에 나오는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이 부분을 읽을 때면 제 마음속에 항상 커다란 소망이 생깁니다. 어떤 소망이냐면 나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만 말하며 살고 싶다. 그렇죠? 그러면 참 좋겠죠, 그죠? 근데 어려운 일입니다. 어떻게 예수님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말씀하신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었을까요? 음, 예수님이시니까 당연히 그럴 수 있다고 뭐 치부하며 넘어갈 수도 있겠죠. 우리에게도 그런 날이 빨리 오기를 소망합니다. <laughs> 예. 어쨌든 만일 예수님이 하신 말씀 중에서 가장 주목할 것이 무엇이냐고 제게 물으신다면 저는 주저없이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 것이라고 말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감히 누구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었습니다. 우리가 사복음서 통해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부르실 때, 아버지라고 부르실 때 정말 친근하게 부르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친근하다고 해서 경박하지도 않죠. 그 친근함 속에 하나님을 지극히 높이고 계신다는 것도 우리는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그것을 한 문장으로 바꾸면 예수님은 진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셨습니다. 온 몸과 마음을 다해서 경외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것을 말씀하시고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결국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죽기까지 정말 하나님 아버지를 경외하셨던 것이지요. 예전 서도 모임에서 경외라는 말에 대해 의미에 대해서 나눴던 적이 있는데요. 그때 알게 되었던 여러 가지 정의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특히 그레엄 골즈워디가 말하는 정의가 좋더라고요. 어, 이분은 경외함이란 하나님을 향한 공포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계시에 대한 반응으로서 그것을 지정의, 즉 저희, 저희 모든 전 인격적으로 존중하고 신뢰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어떤 분들은 뭐 간단하게 어, 사랑이 많지만 무서운 아버지께 순종하는 거? 뭐 이렇게 어, 얘기하시기도 하더라고요. 어쨌든 오늘은 예수님이 하나님을 어떻게 경외하시는지를 성경 전체를 통해 간략하게 보면서 우리에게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경외에 대한 말씀은 잠언 일 장에 정확하게 나오죠. 그죠? 우리가 잘 아는 구절인데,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이 구절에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성경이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우리의 지식하고 직접 연결시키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우리의 지식은 우리의 생각하고 마음과 연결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은 우리의 가장 깊은 부분이죠. 그리고 자연스레 우리의 생각과 마음은 우리의 감정들과 연결되고 결국 그것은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다시 되짚어 말하면 우리의 말과 행동은 우리의 생각과 연결되고 우리의 생각은 우리의 지식과 연결되고 결국 그 지식은 우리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 연결됩니다. 그렇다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왜 지식의 근본일까요? 일차적으로 말하면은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창조하신 세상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 자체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도 너무 많죠, 그죠? 게다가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만물 중에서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들입니다. 여기서 제가 그냥 여기서 또 만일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들입니다 하고 그냥 넘어가게 되면 그 말이 무슨 말이지? 아, 알고는 있지만 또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자주 그러거든요. 담임 목사님 설교하실 때 뭐 어떤, 어떤 명제를 딱 얘기하시면 그렇지 하고 넘어가고 그러는데 그 부분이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존, 그러니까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는 것에 대해서 한 번 더 깊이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창조되는 내용은 창세기 이 장에 나옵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이 구절을 보면 사람도 동물처럼 흙으로 만들어졌지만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생명이 되었습니다. 즉 영적인 존재가 되었다는 것이죠. 영적인 존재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 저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들 중에서 가장 사람과 가까운 동물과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동물은 사람처럼 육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생명도 있고 일종의 의식도 있어서 주위에 있는 사물을 보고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저 땅에 있는 것들, 즉 본능적인 욕구에 따라 보고 느끼는 것이지 하늘에 속한 것은 전혀 알지 못합니다. 하늘에 속한 것을 조금 어려운 말로 하면 아름다운 것, 선한 것, 그러한 개념들을 전혀 그들은 가지고 있지 않죠. 왜냐하면 이러한 것들은 다 영적인 것에 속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람은 다릅니다. 사람은 영이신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것, 선한 것 이런 것을 추구하죠. 누가 가장 먼저 말했는지 모르지만 뭐 칼빈이랑 바빙크 같은 분들이 이런 말을 인용하더라고요. 사람은 두 발로 땅 위를 딛고 서 있지만 머리는 하늘을 향해 있다. 즉 더 높은 것을 추구한다는 것이겠죠. 사람은 눈에 보이는 사물이나 시간이 지나면 변해버리고 사라지는 것들을 보고도 있지만 동시에 보이지 않고 영원히 존재하는 것도 인식합니다. 사람은 동물처럼 모든 욕구, 육체적인 욕구들도 가지고 있어서 그러한 것을 추구합니다. 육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연한 것이겠죠. 하지만 이러한 것을 넘어서 이성과 양심에 따라 더 높고 선한 것에 다다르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 높고 선한 것. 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왜, 그리고 더 높고 선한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그 대상이 뭐가 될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마가복음 십 장 십팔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그렇죠? 즉 사람이 하나님을 형상으로 만들어졌다는, 만들어졌다는 것은 선하신 하나님을 찾도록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어, 좀 더 이해를 하고 이해를 돕기 위해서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했던 것을 토대로 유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세상에서 아담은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하며 하나님과 교통하며 살아가도록 만들어진 인격적인 피조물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생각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이루어진 인격적인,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도덕적인 행위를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생각하는 그 자체가 하나님 앞에서 도덕적인 행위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 앞에서 중립적인 것이 없습니다. 더 자세히 말하면 우리의 생각은 하나님 편에서 이루어지든지 아니면 하나님 반대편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좀 더 쉽게 말하면 순종하는지 아니면 불순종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 즉 올바르게 생각할 때 겸손한 가운데 많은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을 때 하나님 향하여 반항하고 의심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언 일 장 칠 절은 말씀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 즉 올바른 생각을 하기 위한 근본이라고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생각하고 싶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부터 시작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무엇인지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여기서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는 말은 하나님께로부터 멀리 떨어져 나가 자기 자신을 의존하면 올바른 생각을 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십칠 세기 후반에 시작된 계몽주의 시대 하에서 살아가는 저희들은 어, 우리의 이성, 그러니까 우리의 지성을 맹신하고 살아갑니다. 그런 사람들 많이 볼 수 있죠. 네, 내 말이 안 되잖아 이렇게 <laughs> 주장하면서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 되게 많죠, 그죠? 하지만 우리가 올바른 자세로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온전히 인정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신뢰해야 됩니다. 우리의 생각을 창조주 하나님께 온전히 맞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배우는 자세를 갖출 때 명철, 그 깨달음을 얻게 되고 교만하여서 자기 자신을 의지하게 되면 아무것도 모르고 오히려 더 악한 상태로 떨어지게 됩니다. 자신의 생각을 내버려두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배우는 자세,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세입니다.
혹시 지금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 다시 한번 주의를 환기시키는 의미에서 말씀드리는데, 저는 지금 경외함이라는 의미 자체를 우리의 생각하고 연결해서 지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 말이죠. 그 점을 유의해서 계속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와서 사람의 생각에 대해서 가장 잘 다루고 있는 본문은 고린도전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어리석은 자가 되라. 그리하여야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어리석은 것이니 기록된 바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는 이라 하였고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느니라. 이 말씀에서 바울은 사람의 지혜와 하나님의 지혜를 비교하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할 점은 음, 자기를 의존하고자 하는 타락한 인간의 본성은 어리석은 자가 되어 되는 지름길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과 대조적으로 자신을 만드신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세상의 눈으로 볼 때는 어리석게 보이는 자들이 실제로는 지혜로운 자들이라는 말씀이죠. 지혜를 추구하는 방향의 관점에서 다시 설명한다면 세상의 지혜를 추구하는 사람들은 아래에서 시작해서 하늘에 도달하려고 합니다. 바로 지혜가 생겨나는 곳을 향해서 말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원받은 지혜로운 사람들은 하늘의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말씀을 주의 깊게 듣는 사람들입니다. 즉 그들은 지혜라는 것을 하늘로부터 받아야 한다는 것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들이죠. 또한 성경은 그러한 지혜를 어떻게 받아야 하는지, 또 어떠한 자세로 받아야 하는지, 또 받았을 때 어떤 유익이 있는지를 말씀합니다. 잠언 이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내게 만일 나의 말씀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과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일 절과 이 절에서 받으며 간직하며 기울이며 두며라는 단어들이 나옵니다. 이 단어들을 볼 때 조금 전 고린도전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생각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지혜를 받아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단순히 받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간직해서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혜란 타락한 인간이 자기 자신을 의존하는 것에서 생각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귀하게 여기고 듣기 위해 애쓸 때 받게 되는 것이라고 다시 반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주의 깊게 들을 때, 하나님의 지혜를 듣고 따를 때 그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바르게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이로 보건대 바르게 생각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써 우리의 마음이 그분의 지혜를 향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삼 절과 사 절은 마음과 귀가 긴급하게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잠언 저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큰 소리를 높이며, 소리를 높이며 하나님께 부르짖어 지혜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지혜를 구할 때 꾸짖지 않으시고 후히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지혜에 대해서는 정말 관대하십니다. 사실 그 사실이 바로 육 절에 드러납니다. 간구한 사람에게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여기서 다시 한번 주목해야 할 것은 이 모든 것이 인격적인 차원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는 것이죠. 이 사실을 좀 더 넓은 구조로 이해해보면 지혜는 언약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언약을 맺으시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우리를 언약 관계 안에 두게 하십니다. 그 언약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경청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깨닫게 되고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삼 절과 사 절에서 이것을 긴급하게 해야 한다는 것이 의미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우리의 삶을 살아야 하면서 또한 그 음성이 우리를 지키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대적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바르게 생각하는 사람들의 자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하는 생각에 대해서 몇 가지 성경 구절들을 예로 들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예수님은 이 땅에서 사시는 동안 완벽하게 이루셨죠. 똑같이 행하셨습니다. 그렇죠? 즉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삶을 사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렇게 살고 있습니까? 음, 제가 이번 설교를 준비하게 된 이유는 공부하는 동안에 특히 어, 조직신학 개론을 배우면서 우리가 하는 생각, 그리고 심지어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조차도 모두 창조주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게, 되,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아까 말했죠. 중립이 없다는. 하나님 편에 서든지 아니면 하나님께 거역하는 자세, 자리에 서든지 둘 중에 하나밖에 없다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로 저는 지금 그리스도의 보혈교회에 오게 되면서 복음을 듣고 자라고 있습니다. 여전히 죄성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하심으로 성령 안에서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을, 능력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삶에 적용했을 때 실제로 저의 삶이 변화하고 있고 그로 인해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역사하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것을 체험하며 살아갑니다. 여기 계신 많은 성도님들도 그러한 변화를 체험하고 살아가는 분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전히 부족하지만 많이 나아졌고 앞으로 나아질 것이라는 생각에 감사한 것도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과 연결해서 말씀드리면 나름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했던 것이죠.
하지만 오늘 말씀 초반부에 말씀드렸듯이 우리의 행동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생각도 하나님께 순종하는지 아니면 불순하게, 불순종하게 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까 말한 중심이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그렇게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어 그분만을 좇으면서 살아가도록 창조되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를 보십시오. 뭐 행동, 자, 행동은 제쳐두더라도 우리가 하는 생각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생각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합당하게 행해지고 있는지 말입니다. 저는 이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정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행동은 말할 것도 없고 제가 인지하고 있는 그러니 생각으로 범하는 죄들 때문에 상당히 저희가 많이 괴로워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많이 기도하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알지도 못하고 범하고 있는 죄가 얼마가, 얼마나 많을지 상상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 저는 상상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생각으로 짓는 죄들 정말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한 사실도 모르고 주님의 은혜로 지난 몇 년간 저를 변화시켜 주신 주님께 감사하며 나름 만족하고 있다는 사실이 참으로 주님 앞에 부끄러웠습니다. 음, 비단 저만의 문제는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중에 자신의 모든 생각을 하나님 보시기에 기쁘게 살아간다고 자신 있게 말할 사람이 있습니까? 그러한 사람이 바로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우는 모습인데도 말입니다. 이러한 우리의 현실을 볼 때 저는 부끄러운 마음이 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음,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께 드리는 구원에 대한 감사가 어쩌면 너무도 턱없이 부족한 경우는 아닐지. 간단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 십팔 절 말씀입니다. 너무나 잘 아는 구절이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 가끔 그럴 때도 있죠. 그렇죠? 그렇다면 왜 지속적으로 그렇게 살아가지 못할까요? 우리가 우리의 죄사함에 대한 온전한 인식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진 않을까요? 오늘의 주제를 말씀드리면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요? 너무 아니면 여호와를 경외한다 의미 자체를 너무 축소시켜서 우리가 우리 나름대로 만족하고 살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하심에 대해서, 예수님의 우리를 구원하심에 대해서 정말 마음속 깊이 감사하고 살아가, 살아가고 있지 않은 건 아닐까요? 우리가 얼마나 많은 죄악 가운데서 구원받았다는 것을 망각하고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우리는 돌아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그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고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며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소요리 문답 제일 장에서는 인간의 제일 되는 목적이 하나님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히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진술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렇게 살 수 있을까요? 우리 모두 그렇게 살고 싶지 않습니까? 진심으로. 어떻게 하면 이렇게 살 수 있는 지혜를 얻을 수 있을까요?
우리만 보, 우리만 보게 되면 정말 답이 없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정확하게 길을 제시해 주십니다. 골로새서 이 장 삼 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지혜와 명철을 얻을 수 있는데 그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그리스도 안에 감춰져 있다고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는 분이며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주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분이시죠. 그리고 바로 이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음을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에서 말씀합니다. 따라서 우리의 구원이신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지혜가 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생각하는 것, 즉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중심이 되신다는 말씀이지만 말이죠. 그리스도께서 계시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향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이신 독생하신 하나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외에 누가 그 일을 하실 수 있겠습니까? 하늘과 땅을 지으신 성자 하나님이시며 인간의 육체를 취하시고 여자에게서 또한 율법 아래서 태어나셔서 율법 아래 놓인 우리들을 구원하신 중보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속에 있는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말로는 성령을 따라 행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늘 기도하며 말씀에 자신을 복종케 하도록 애쓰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할 때 놀라운 점은 우리가 얽매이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는 모든 생각에서 자유롭게 됩니다. 죄에서 자유로워져서 창조의 목적에 따라 하나님의 생각에 따라 살아가, 생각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런 걸 그 체험하시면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죠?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분의 지체인 성도들을 정말 마음껏 사랑하게 됩니다. 돌아보십시오. 우리가 정말 전혀 일면식도 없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우리 어떻게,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저는 정말 그걸 체험하면서 너무 감격스러웠거든요. 처음 보는 사람인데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laughs> 주 안에서. <laughs> 그런 걸 느끼게 되는 거죠. 내 이익을 따져야 되는데 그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아마 저보다 훌륭하신 우리 성도님들이 더 많이 느끼시겠죠. 진정한 자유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온전히 그리스도께 복종시킬 때 찾아옵니다. 지혜이신 그리스도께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우리의 생각을 돌아보며 성령을 따라 우리의 생각을 유일한 구속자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시켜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전심으로 경외하며 영원히 그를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는 우리 그리스도의 보혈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 우리가 우리의 생각에 대해서 돌아보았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생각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너무 안일하게 살아가는 저희들을 돌아보고 회개합니다. 주님, 이 시간 주의 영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셔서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맞추어지도록 인도해 주시고 온전히 경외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